하늘을 지배하는 기술은 언제나 국가의 운명을 바꾸어 왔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의 전환점을 만든 스핏파이어 전투기, 냉전 시대의 균형을 유지한 F-15 이글과 F-16 파이팅 팰컨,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스텔스 전투기의 상징 F-22 랩터와 F-35 라이트닝. 하지만 이제 미국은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전투기 개발에 돌입했습니다. 공식 명칭조차 아직 밝혀지지 않은 기체, 일각에서는 F-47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 차세대 전투기는 공중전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6세대 전투기 NGAD? 그 실체는 무엇이며 왜 이토록 비밀에 쌓여 있는 것일까요? 1. 왜 6세대 전투기가 필요한가? 5세대 전투기, 즉 F-22, F-35와 같은 기체는 스텔스, 초음속 순항, 고급 센서 융합 기술을 통해 공중 우세 air superiority를 유지하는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위협도 진화합니다. 중국은 J-20 스텔스기를 실전 배치하고 러시아는 수-57을 필두로 5세대 전투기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들 국가는 기존 전투기를 무력화할 수 있는 전자전 EW, 지능형 레이더, 드론 편대 운용 등 새로운 방식의 공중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러한 상황을 직시하며 기존 기체로는 미래 전장을 완전히 통제하기 어렵다고 판단했고, 그 해답으로 내놓은 것이 바로 NGAD, Next Generation Air Dominance Program, 즉 차세대 공중 우세 프로그램입니다. 2. NGAD의 개발 경과와 F-47이라는 명칭의 진실.
But we're here for a reason today that is very exciting, and a contract for the next generation air dominance platform.
2020년 미 공군은 놀라운 발표를 합니다. 우리는 이미 NGAD 시제기를 비행시켰다. 이 발표는 세계 방위산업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Never see it coming. Hopefully, we won't have to use it for that purpose, but we have to have it.
이 시제기의 실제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Reestablish air The F-47 is part of it, would
일각에서는 F-47이라는 이름을 언급하는데 이는 과거 공군 무기 명명 방식에 따라 추정된 비공식 명칭일 뿐입니다.
this along with our
F는 파이터를, 47은 순차 번호를 의미하지만 실제 정식 명칭은 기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이름은 몰라도 NGAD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F-22의 대체기체이자 미국 공군의 차세대 핵심 전력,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미래 공중전을 설계하는 시스템입니다. 3. NGAD의 주요 특징과 핵심 기술. 첫째, 유인 무인통합 플랫폼. NGAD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기체 하나만의 성능이 아니라 여러 무인기와 함께 작전하는 전투 체계라는 점입니다.
Loyal Wingman, 충성스러운 wingman이라 불리는 AI 기반 드론들이 F-47과 함께 비행하며 AI 기반 드론들이 F-47과 함께 비행하며 정찰, 미사일 유도, 자살 공격 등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조종사는 하나의 지휘관이 되고 무인기들은 그의 손과 눈이 되어 위험한 임무는 드론이 대신합니다. 둘째, AI 전투 지원 시스템. F-47은 인공지능 기반 전투 알고리즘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적을 탐지하고 위협을 분석하며 조종사보다 빠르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AI가 공중전에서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이는 비인간적 속도로 진행되는 공중전에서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셋째, 스텔스 기술의 진화. 5세대 전투기의 핵심이던 스텔스 기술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레이더 회피를 넘어서 적외선, 전자기파, 통신 주파수까지 모든 신호를 은폐하려는 멀티 스펙트럼 스텔스 기술이 도입됩니다. F-47은 마치 하늘을 나는 유령처럼 적의 어떤 감시망에도 걸리지 않게 됩니다. 넷째, 고에너지 무기 탑재 가능성. F-47은 내부 무장고 외에도 레이저 무기나 마이크로파 무기 탑재가 검토되고 있습니다. 현재 미 공군은 100kW급 전투용 레이저 무기를 개발 중이며 F-47은 미래의 고출력 에너지 무기를 최초로 운용할 수 있는 플랫폼형 전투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모듈형 설계. 임무에 따라 센서, 무장, 항전 장비를 바꾸는 모듈형 플랫폼이 도입됩니다. 모듈형 하나의 기체로 공중전, 지상공격, 전자전까지 다기능 통합작전이 가능해지며 이는 군의 작전 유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4. 경쟁 국가들의 개발 현황. 중국 J-20은 이미 실전 배치되어 있으며 J-35 함재기 그리고 JXX 시리즈로 6세대기 개발 착수하였습니다. AI 전투기, 무인기와의 통합 작전 능력을 집중 개발 중입니다. 러시아 수-57은 사실상 4.5세대기에 가깝다는 평가입니다. 수-75 체크메이트 공개하였으나 개발 지연 중입니다. 자금 부족과 제재로 NGAD 수준의 개발은 미진한 상태입니다. 유럽 FCAS 프로그램. 프랑스, 독일, 스페인 공동 개발 중입니다. 유로파이터 후속으로 2040년 실전 배치 목표로 진행 중입니다. 유인기 드론 연동 개념은 NGAD와 유사. 영국 템페스트, 롤스로이스, BAE 시스템즈가 주도하고 있으며 AI 가상현실 조종 시스템 개발 중입니다.
한국과 NGAD 그리고 우리의 미래. 한국은 KF-21 보라매를 통해 4.5세대 전투기 기술을 확보했지만 아직 5세대 이상 기체의 자체 개발은 멀었습니다. 하지만 한미 협력 확대, 드론 wingman 기술 공동연구, AI 기반 전투체계 연구 등을 통해 6세대 전투기의 일부 기술을 공유하거나 함께 프로젝트에 참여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한국형 무인 전투기 전자전기 개발이 이러한 흐름의 전초가 될 수 있습니다. 6. 하늘의 지배자가 바뀐다. 미래 공중전은 사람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공지능이 주도하는 데이터와 알고리즘이 우위를 결정하는 싸움이 될 것입니다. F-47 또는 NGAD로 불리는 미국의 6세대 전투기는 이러한 시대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미국은 더 이상 전투기를 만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하늘 전체를 지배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이 NGAD이며 이것이 우리가 맞이하게 될 하늘의 미래입니다. F-47이라 불리는 이 정체불명의 기체는 그 모든 첨단의 결정체이며 우리가 알던 공중전의 정의 자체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인간의 한계를 넘어 공중우세의 새로운 표준이 될 것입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미래가 아닌 새로운 질서의 서막입니다. 그것은 미국이 그리는 전장의 미래이자 전 세계 군사 패권의 행방을 가를 기술적 선언입니다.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진정한 하늘의 지배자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